훈련받다가 우리가 육군사관학교 가면은 육사교정에 동상이 하나 있어. 그 육군 소령 동상이야. 강재구 소령이야. 훈련병들이 수류탄을 던지는데 이 사람이 수류탄을 어디다 던졌냐면 수류탄 던지는 조로 나오려고 대기하고 있는 대로 수류탄이 날아가 버려요. 아니, 수류탄을 앞으로 던져야지 뒤에 수류탄 던지기 위해서 줄 서 있는 사람들을 그 몇백 명이 줄을 쫙 차례대로 한 줄씩 나와서 수류탄 던지는데 이걸 앞으로 던지는 거야. 이렇게 까다가 뒤로 날아가 버렸어. 안전핀을 뽑고 던지려고 하나 둘 셋 하면 던져야 되는데 안전핀 빼가 하나 둘 하는데 뒤로 날아가 버렸어. 얼마나 그 기가 막힌 거예요. 그 다음부터는 더 멀리 떨어뜨려놔. 훈련소에서 그게 실수지. 이 사람이 이렇게 던지는 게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이놈을 이렇게 하다가 수류탄이 날아가 버린 거야. 그래 뒤에 몇백 명 사이에 수류탄이 팍 떨어져. 근데 강재구 소령이 그 당시 중대장이지, 책임자지. 거기 책임자야. 그냥 쫓아가서 수류탄을 덮쳤어. 몸이 0초 만에 없어져 버렸어. 순식간에 그 사람 뼈 한 조각도 없어. 다 가루가 돼서 날아가 버려. 그 대신에 한 명도 안 죽었어. 세상에 지도자라는 것은 그런 책임감이 있어야 되는 거야. 사명감. 사명감이 있는 거예요. 그 사람은 사명감이 있었어, 없었어요? 강재구 소령은 사명감이 있었죠? 다른 군인들은 졸대가 도망가느라고 정신 없었죠? 근데 느닷없이 떨어지니까 강재구 소령이 순발적으로 뛰어들어가서 수류탄을 끌어안고 죽었어. 그래서 그 강재구 소령 동상이 육군사관학교에 딱 있어요. 그 앞을 육군사관학생들이 지나가면서 지도자, 장교가 된다는 거 참 책임감이 있구나. 사병과 다른 점이야. 그 어떤 사병도 그 뛰어들어갔나? 그 수류탄 끌어안고 죽으려고 뛰어들어갔나? 안 갔어요. 지 혼자 그 젊은 강재구 소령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요만한 딸내미 하나 있고 마누라 있고 그런 젊은 장교가 그 순식간에 그 사병의 실수로 몸이 없어져 버렸어. 몸이 없어지면서 그냥 사라져 버린 거예요. 연기처럼 시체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 사건이 벌어진 이후에 육군사관학교에다 강재구 소령 동상을 세웠어요. 알겠죠? 우리 어릴 때 들었죠? 그 강재구 소령이 모든 장교들의 표본이야. 표본이야.
알겠죠? 군인 정신은 그 정도 군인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야. 친구 동료를 살리기 위해서 지가 희생된 거야. 그래서 육군사관학교나 지도자 교육은 그런 지도자를 기를 때 국민을 위해서 언제든지 죽어라, 언제든지 죽겠다, 이런 각오를 가리키는 거예요. 맞겠죠? 그런데 타고난 그런 사람이 신인이 와서 안 왔어요? 모든 욕은 내가 다 먹겠다. 내보고 다 욕해도 좋아. 그래도 대한민국 전 세계 기아를 없애고 환경공해를 없애고 세계 국경을 없애서 한 가족으로 만들어 놓겠다. 응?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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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